안녕하세요. 호주쌀의 리사입니다. 오늘은 워킹홀리데이 비자 소지자라면 꼭 아셔야 되는 Tax File Number 신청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영어 일도 몰라도 저만 따라오시면 아주 쉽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시작하시기 전에 준비물은요. 여권, 호주 연락처, 호주 주소지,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갖고 계시면 돼요. 호주 주소지 같은 경우에는 Tax File Number가 우편으로 배송되기 때문에 내가 우편을 잘 받으실 수 있는 곳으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멜번에 계시는데 TFN 받을 주소가 없다 그러면 저희 사무실 주소를 써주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저희가 받았다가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글을 켜주시고요. 네이버 쓰지 마시고 구글 쓰세요. 구글에서 티에프엔을 검색해 주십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보이실 텐데요. 광고 같은 거는 보지 마시고 Apply for a TFN 밑에 있는 Foreign Passport Holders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Apply Online for a 티에프엔을 눌러줍니다. 자, 본격적으로 Tax File Number 신청하는 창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 정보들은 따로 읽어보시지 않아도 괜찮으세요. Next를 눌러주시고 또 Next를 눌러줍니다. 자, 본격적으로 여권 정보를 입력하시게 될 거예요. 여권 정보 같은 경우는 여권을 옆에 놓으시고 여권이랑 똑같이 대문자도 똑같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여권 소지자의, 그러니까 여권의 국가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한국은 Republic of South, Republic of Korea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호주를 이전에 방문한 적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관광비자나 학생비자로 오신 적이 있으시다면 yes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개인정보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여권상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타이틀, 먼저 남자분은 미스터, 여자분들은 미스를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family name은 이름 중에서 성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성을 대문자로 써주시고 세 번째 given name은 우리나라 이름 중에서 이름에 해당하는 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Other given name은 그냥 넘어가 주시고요. 그 다음 질문, 혹시 이름을 다른 이름을 갖고 있는 적이 있는지 아니면 개명한 적이 있는지. 외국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하시게 되면 이름이 바뀌기도 하잖아요. 이런 케이스가 아니시라면, 죄송합니다. 이런 케이스가 아니시라면 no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생년월일을 입력하십니다. 일, 월, 연 순으로 입력하셔야 돼요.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은 성별을 선택해 주시고 마지막 질문은 배우자가 있는지 부분이에요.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죠. 워킹홀리데이 비자시는. 그래서 no를 선택해 주시고 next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은 TFN 넘버를 이전에 갖고 있었던 적이 있는지 신청한 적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첫 번째 질문은 TFN, 에이비엔을 신청한 적이 있는지. 신청한 적이 있으신 분들은 yes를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다 없는 분이실 거예요. no를 선택해 주시고 또 내 이름으로 된 tax file number나 에이비엔을 갖고 있는 적이 있는지 이것도 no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 전에 에이비엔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에이비엔은 우리나라로 치면 어, 개인 사업자 등록번호 같은 건데요. 티에프엔은 어떤 사업체의 고용에 대해서 되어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번호라면 에이비엔은 내가 내 사업을 할 때 필요한 정보 어, 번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호주에서 세금 return을 신청한 적이 있는지 거의 다 없으시죠? 그리고 호주에서 부동산을 소유한 적이 있는지 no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워킹홀리데이 비자랑은 따로 상관이 없으세요. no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next 클릭하겠습니다. 자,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Tax file number는 우편으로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호주 그 주소 양식에 맞게 주소를 클릭, 주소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laughs> 클릭했더니 굉장히 많은 주소들이 어, 적혀 있는데 저는 코코스 멜번지사로 주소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home address를 적게 되어 있는데요. Home address가 위에랑 이제 우편 받으실 주소랑 똑같으시면 yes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한국 주소지를 굳이 적으실 필요는 없어요. yes를 클릭하시고 next를 눌러주세요. 자, contact detail. 만약에 이제 에이티오, 어, 호주 국세청이에요. 호주 국세청에서 연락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고 싶은지에 대한 건데 본인한테 연락하길 원한다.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연락했으면 좋겠다. 이 둘 중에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연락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일단 me로 해주시고 Contact name은 여권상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여권상의 이름, 음, 자, 그 다음은 호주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돼요. 모두 이제 호주 휴대폰은 다 개통을 하셨죠. 개통된 호주 연락처를 여기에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도 적어주세요. 다 적으셨으면 Next. 자, 마지막 단계예요. 이제 여기에 적힌 정보가 다 확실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선언을 하시고 Submit을 눌러주시면 제출이 되게 됩니다. 다 되셨어요. 자, 여기서 이 화면을 끄지 마시고요. 여기에 누구누구, 누구누구 씨 당신의 TFN 신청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아주 중요한 굵게 표시가 되어 있죠. Application Reference Number가 있어요. 이거는 참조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내 티에프엔이 이십팔 일, 그러니까 한 달이죠. 한 달 내로 아까 입력한 주소로 오지 않을 경우에는 일삼이팔육일에 전화를 하셔서 이 reference number를 주셔야 이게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삼이팔육일은 이제 ATO 호주 국세청 전화번호예요. 그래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 Monday to Friday에 연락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안 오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eference number는 꼭 어딘가에 저장을 해 놓으세요. 복사 붙여놓기 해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exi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너무 쉽죠? TFN 같은 경우는 한 십 분 내로 빠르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도움을 드리기도 되게 애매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스스로 신청하실 수 있었다면 티에프엔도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주소랑 연락처랑 여권 정보 잘 입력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